이제 타종선을 넘습니다. 4번의 고재필 선수 주로를 벗어납니다. 6번의 유주현 선수가 맨 앞에 있고, 자, 3번의 김주훈 뒤쪽에 1번 이범석, 자, 4번의 고재필 선수가 어느새 5번 황종대 앞쪽으로 들어와 있어요. 고재필의 선행력 있고요. 안쪽으로 파고드는 5번 황종대. 자, 이제 타종선을 넘습니다. 4번의 고재필 선수가 선두권 나올 때, 7번의 이흥주 선수가 지금 따라 나왔고요. 자, 그 뒤쪽에 5번의 황종대, 안쪽에 3번 김주은. 자, 이제 마지막 한 바퀴 1코너 통과합니다. 자, 빠른 판단이 좀 필요한 상황이고요. 4번의 고재필 바깥쪽으로, 자, 7번의 이흥주 그리고 5번의 황종대까지 4번의 고재필 버텨냅니다. 4번의 고재필, 7번의 이흥주 마지막 직선, 7번의 이흥주 바깥쪽, 7번 1번, 7번의 이흥주에 이어서 1번 이범석 선수까지 결승선상 아주 박빙의 승부였습니다.